대한민국이 정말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 나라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한 사람이 있었죠. 왜 박정희 시대만 되면 다들 그때는 나라가 달라졌다라고 기억할까요? 전쟁 후 국가는 무너져 있었고 마을마다 흙먼지 날리고 보릿고개는 매년 반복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혼란을 정리해달라고 당시 대통령 윤보선도 자리에서 물러났고, 박정희는 군을 떠난 뒤 직접 국민의 선택을 받아 제5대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진짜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박정희 정부는 철저한 반공 체계를 실행하며 먼저 국가 안전을 바로잡았습니다. 폭력과 조폭, 불법 세력도 정리하며 기반을 안정시켰죠. 경제 역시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미국식 시장 체제를 강화하고 자유우방국과 협력을 공고히 하며 화폐 개혁과 외국 자본 정리까지 이어갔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기억되는 업적들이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으로 낙후된 농촌을 바꾸고 난 후 보릿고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당시 미친 짓이라는 반대 속에서도 완공되어 대한민국 경제를 고속도로처럼 달리게 했습니다. 포항제철 설립으로 한국 산업의 뼈대를 만들고 원자력 발전 확대는 나라의 불을 밝혔습니다. 독일 광부와 간호사, 베트남 파견으로 외화를 벌어 수출 1억 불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런 기반 위에서 훗날 박근혜 대통령도 국가 경제와 국민 복지를 챙기는 정책들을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만든 길 위에서 그가 배운 책임과 실천의 가치는 다음 세대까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박정희 이야기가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다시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나라가 기적처럼 바뀌던 기억과 그 기억이 박근혜까지 이어지는 세대의 흐름 때문일 것입니다.